모욕.
어, 모욕, 어린 시절과 청소년기의 모욕은 아, leave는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 형용사 같죠?
어린 시절의 청소년기 우리를 약하게 만든
네, 우리를 약하게 만들죠. 남겨놓죠.
특정 분야에서
특정한 분야에서. 뭐일지라도 우리가 보이는데 어떻게 보일지라도 어, 터프해 보이고 무관심해 보일지라도 실제로 우리는 매우 연약하죠.
거칠고 무관심해 보일지라도 우리는 매우 연약합니다.
어떤 말이나 행동이 상기시킬 때, 어떤 상처를 주는 에피소드를 상기시킬 때 그들은 일깨우는데 강한 반응을 일깨우죠.
어, 상기시키 상처를 주는 그들은 일으켰습니다. 강한 반응. 너는 아마
너는 모를지 모르죠. 정확히 왜 특정한 행동이 유발하는지, 특정한 반응을.
특정한 행동이 유발하는 그러한 특정한
그러나 약간의 자기 성찰이 이유를 드러내겠죠.
자기 성찰이
만약 네가 희생자였다면, 뭐의 희생자?
만약 네가 희생자인데 그 배제
배제와 소외의 희생자였다면 너는 alert.
기민할
기민하고 민감하겠지. 지금 뭐에? 그것에 관한 소외의 가능성이 민감하겠죠.
그런 가능성
만약 네가 불려졌는데 멍청하거나 어리숙하다 불렸다면 너는 민감한데 모욕에 민감하겠지.
만약 네가 불렸다 멍청하고 어색하고
뭐에 대한 모욕?
음, 그 지능의 좀
그러니까 지능의 점수, 그러니까 아이큐 같은 것에 대한 모욕에 민감하겠고 육체적인 우아함에 대한 모욕에 민감하겠지.
우아함
몇몇 손상은 자초되어진 거죠.
자초한
스스로에서 만들어진 거지.
너 자신 너 자신을 다른 사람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비교하면서. 너 자신을 뭐랑 비교하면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you think가 삽입 들어간 거예요. 그 who are로 걸리는 거야. others를 꾸미니까 are로 들어가야지. 네가 생각하기에 어떤 사람과 더 인기 있고 더 아름답고 더 성취된 사람과 비교함으로써죠.
그 인기 아름 성취한 성취된
그 몇몇 손상은 되어졌는데 사랑 안에서 되어진 거지. 뭐함으로써? 부모가 도, 우리를 도전하게 함으로써.
그, 그 노력
뭐하도록?
성취한
성취하도록. 그러니까 이거 해봐 저거 해봐도 안 되니까 자, 자존감 떨어지게 된 거지. 다른 손상은 가져와진 거지.
다른 손상은 가져와진 악명 높은 불량배나 속물들.
뭐에 의해서? 악명톤, 불량배나 속물들에 의해서 가져와진 거죠. 여러 가지 형태의 것들이 있다 열거해 준 거죠.